가시덤불이네요, 여기가. 아, 예. 이런 쓰레기들은 다 이게 여름에 비 오면 떠내려오는 것들입니다. 대박. 오, 여기는 대박인데요. 이미 좀 누가 머물렀던 흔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평평할 리가 없을 텐데. 어, 진짜 좋네요. 오, 씨. 어, 깜짝이야. 대박, 대박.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보이나 우리가? 안 보이겠지? 어?
소리가 엄청 많더라고요.
대박. 그래도 바람이 일로 불어주니까 돌아갈 때 좀 낫겠네. 저 앞에 부표 있는 데까지 배웅할게요. <laughs> 아, 물은 진짜 많다.
이런 데서는 방향을 확 안 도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는 방향이 계속 도는 것 같아요.
그러게. 물살 좀 오겠는데 이번에?
조금 있다가 가야 돼. 전방 밸런스 잡아줘야 돼. 웨이브 온다. Oh yeah, oh yeah. <laughs> 섬 타고 도시죠 뭐. 이렇게 최단 거리에서 건너가는 쪽으로. 슬로프는 아까 내려온 데 아시죠?
네네.
예.
어, 이거 다음에 볼게요 또.
예, 그러게. 조심히 들어가시고. 예. 예, 조심하세요. <laughs>
사진을 옮긴 다음에 공유를 드릴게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예. 아, 걷다가. <laughs> 대박. 저기 오고 계십니다. 동네 한 바퀴 유랑하고 별내 형님이 도착을 하셨습니다.
어, 반가워.
거꾸로 정박하셨네.
아, 그렇구나.
별거 <laughs> 주차를 잘못하셨어요.
<laughs> 끝까지 있구나.
바다같이 파도 소리가 많이 나네요. 대박. 대박.
네.
응.